지난편 요약. 마인드 플레이어는 사로잡은 포로들에게 기생충을 삽입합니다. 주인공 엔티프로도 역시 기생충을 삽입당합니다. 공격을 받은 함선은 위기에 처하고 풀려난 포로들은 동료가 됩니다. 동료들은 추락 직전 비상 착륙에 시도합니다. 착륙은 하였으나 기스양키 전사는 사라졌고 주위엔 섀도하트만 존재합니다. 마법 포털 안에서 유쾌한 마법사가 나오고 동료로 합류하게 됩니다.
기스양키족 레이젤을 구해주겠습니다. 어씨, 맞았어. 일단 여기 다 죽이고 가야겠죠? 야! 어, 이제 발견했어, 쟤도. 어휴. 그러니까 보니까 프로도는 다리가 짧아서 많이 못 가요.
Best be on my way. Let me recite their demise. In striking distance.
마법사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오이씨, 칠십오 퍼센트가 빗나감?
Got to focus. Down with you.
오밖에 안 다네요. 레이젤은 제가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자동 플레이입니다. 레이젤 세요, 확실히. 한 대 더 가자.
Outmaneuver them.
하지만 여기가 확률이 더 높죠? 죽어라.
The tadpole hasn't yet scrambled all your senses, but the longer we wait, the my people possess the cure for this infection.
Careful. She obviously sees your kindness as weakness.
둘이서 신경전이 엄청나네요.
Don't let her take advantage.
It is many things. A hatchery.
근데 보니까 레이젤이 이걸 치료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A Githyanki protocol is clear. When infected with a Ghaik tadpole, we must report to Augustil for purification.
레이젤은 좀 데리고 다녀도 될 것 같긴 해요. 고마우라고 해. 나한테 고맙다고 하라고.
You may as well suggest a wyvern bow to worms. The cure I offer will suffice as thanks.
치료법만 얻으면 바로 쫓아버리겠어.
You are full up. Dismiss your weakest warrior.
Well,
응, 너 나가.
You have made an ally from Creche K'liir. Few know such fortune.
I'll trust your judgment, but I won't trust her.
You've a sharp tongue, elf.
신경전이 엄청나네요, 진짜.
Would that your mind proved its equal.
Half elf. I suppose the finer details are lost on a creature like you.
섀도하트 건들지 마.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Unreadable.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험을 떠나자. 침실. 어? 적이 엄청 많네요.
Blood follows me everywhere.
내 검을 받아라! 프로도는 참지 않습니다. 저 통이 뭔가 있긴 하네. 저, 저 통을 쏴야겠다. 이쪽으로 가서
Make way.
어, 나무통, 기름통. 기름통, 기름통을 맞춰야 되는데. 얍. 오! 일단 좀 뒤로 빠져볼게요.
What should I do?
얘를 어디다 놔야 될까? 얘 근데 얘는 뭐 팔라딘이다 보니까 일단 보호막 주고 몸빵 해야 되니까.
Got to press on.
오씨, 들어오지마. 거기 서 있어. 아, 안돼. 오씨. 어, 얘 들어오네. 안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어, 잘 쏘면 오! 잘 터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뭐 걸어가도 때릴 순 없겠죠? 이미 한번 썼으니까. 저는 안쪽으로 숨겠습니다. 애들 풀 탄다. 일단 죽어라. 여기, 여기 있는 애도 육십오 퍼센트. 뭐 굳이 어, 그렇지, 이게 더 낫다.
This is your end.
야! 죽어라.
I'm ready.
아, 나 턴 끝났구나. 오케이, 잡았습니다. 한, 한 명 남은 건가? 한 명 남았네. 한 번 더. 뭐야? 신앙의 방패를 잃고, 아, 이게 한 번, 두 번 걸면은 하나 다시 빠지는구나.
Tale for the ages.
그래도 하나 걸려있긴 하네요. 두 명 남았네. 꺼라! 오케이, 오케이. 마법사 좀 세네, 생각보다. 나가면은 불 밟아서 괜찮, 괜, 어, 꺼졌네, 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피가 너무 없네. 저 물약 좀 빨고 가겠습니다. 가자.
You've made a grave mistake.
죽어라! 프로도의 이번 전투는 완벽했습니다. 끝. 여기 아까 뭐 있던 것 같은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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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버튼 버튼. 이거 버튼이야. 이거 분명히 이거 이 안에 뭐가 있는 거겠죠? 역시. 얍.
오, 뭐 으스스한 소리가 나는데? 어, 뭐지? 죽은 시체들이 깨어나고 있어.
Hell.
어, 뭔가 잘못 연 것 같죠?
Something just woke up down here.
I am fury.
일단 저는 여기를 근거리들로 좀
I am death.
What comes easy these days.
막아놓고 일단 안으로 들어가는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너무 많아 저기. 제가 보니까 입구에서 커트하는 게 제일 짱인 것 같아. 오씨, 뭐야? 침묵? 어? 침묵 상태? 다 걸렸네요, 파티원이. 음... 아, 스킬을 못 쓰네. 어씨, 그러니까 스킬 같은 걸 다 못 쓰네요. 죽어라.
May the dice roll in my favor.
전사는 피가 조금 많고. 와, 마법사는 아무것도 못하네? 그냥 진짜 저 막대기로 때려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일단 째겠습니다.
I will ascend.
이렇게 근거리 가능한 캐릭터들은 좀 패주고. 어? 오, 확률 이게 더 좋다.
Well, so much for peace.
육십오 퍼센트. 안 때리는 것보다 낫겠죠? 오, 두 대. 그렇지. 매장된 서기. 마법 쓰는 클래스는 이렇게, 이렇게 열린 데서 싸우니까 너무 이렇게 이점을 가지는 것 같아서 저는 얼른 잡고 방 안으로 들어가서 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보지마. 오이씨, 다 빗나가. 다행이다. 맞았어요. 일단 오십오 퍼센트 때리는 게 낫겠죠? 아, 어제 못 들어가네? 한 번에. 어... 아, 서리광선을 맞아서 멀리 못 움직이는구나. 일단 그래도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On I go.
Battle of wits.
어, 이 친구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여기 있고.
I will ascend.
어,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석 다운. 친구도 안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On the move.
어, 못 가네? 아, 저 앞에 진로가 등에 돼서.
Still on my feet.
오케이, 일단 잡았고 얘도 안으로 들어갈 준비하겠습니다.
With haste.
야! 빨리 들어가! 그만 맞아! 오씨, 빗나가. 아, 이게 debuff가 좀 빡세네. 느려지고 이런 것들이.
Have to keep going.
일단 여기서 대기.
Mystra Rill.
또 이 친구도 어, 아직도 안 풀렸죠.
Victory awaits.
이거 언제 풀리는 거야? 음, 일단 오, 생각보다 확률이 높으니까 쏘고 들어가는 게 낫겠죠. 오케이 하고 안으로 이동.
My path be true.
Now.
얘는, 아, 얘도 원거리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어차피 가드 못 때리니까 안으로부터 들어가 있습니다. 와, 안까지 쑥 들어오네. 어? 얘 뭐야? 침묵의 어둠. 어, 얘는 지금 길 못 찾는 것 같은데 얘 앞에 있는 애가 막고 있어서 개꿀이죠? 어, 풀 수 있는 거 없겠죠? 일단 패겠습니다. 죽어라!
Creator.
완벽해. 오케이.
Destroyer.
얘도 할 거 없으니까 일단 빨리 붙어가지고.
Victory awaits.
아, 이게 화, 나가서 활이라도 쏠 거 그랬다. 아니다, 이거, 이거 히, heal을, 아, 이 heal은 자heal이죠? Heal!
Time to push my luck again.
나도, 아, heal! 한 놈 남았습니다. 한 놈. 어, 도망가길 어딜 도망가. 활 어딨어, 활.
No gloom, all doom.
어, 활로, 활로 가자, 활. 어씨, 얘도 올라갈 수가 없네요, 한 번에. 일단은 높으니까 피하고.
Swift and lethal.
이 친구는 활이 가능하죠? 팔십오 퍼센트. 뿅! 이번 모험도 완벽했다. 자, 전리품 챙기러 가시죠.
On my way.
가자!
A lot of effort.
과연 어떤 보물이 기다리고 있을까? 어. 아, 이거 보스 아니야 또? 아, 피 채울걸. 프로도는 후회하고 있습니다. 잣됐다. 오씨, 개무서워.
혹시 당신이 나의 새로운 동료? 였으면 좋겠네요.
So he has spoken, and so thou standest before me. Right as always. What a curious way to awaken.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Now, I have a question for thee. What is the worth of a single mortal's life?
어, 왜 갑자기 퀴즈야? 이거 말 잘못하면 뒤질 것 같은데?
Curiosity. Nothing more. Wilt thou answer my question?
호기심으로 저를 죽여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공격은 안 되지.
So I ask again, what is the worth of a single mortal life?
날 안 죽일 것 같은 선택. 어... 생명의 가치가 있어야 돼. 근데 죽이면 안 된다는 걸 알려주자. 자, 사, 사 번 선택할게요.
And thus balance is achieved. If all are at war, none can win.
음, 안 쪼는 척.
Very well.
어, 할아버지 만족했어요.
I am satisfied. We have met, and I know thy face.
어, 동료가 되는 건가?
We will see each other again at the proper time and place.
세 보이는데?
Farewell.
바이바이. 나가시네요. 일단 템 챙기고.
Go on. Take this ring. It's lucky.
아니, 반지는 my precious!